안녕하세요. 저는 출발 부동산 여행의 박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하고 있는 정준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일부러 부장님을 좀 모셔서 얘기를 좀 해달라 그랬어요. 잘, 아까 전화로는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가 아시는 분이, 어, 건물을 하나 사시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등기부에, 어, 위반 건축물 딱 찍혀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위반 건축물이 뭔지 자꾸 이렇게 문의 주시는데 제가 알아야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걸 궁금하시는 분들이 꽤 있겠다 싶어서 제가 부장님을 호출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이걸로 약간 이제 좀 썰을 풀어볼까 오늘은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렇죠. 네. 너무 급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게 <laughs> 그래요. 근데 위반 건축물이 일단 간간히 저희 얘기에서 나오기도 했어요. 그죠?
위반 건축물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음.
그냥 물론 아파트 말고 일반 빌라나 이런 데 다가구 주택 이런 그, 그 골목 가면요, 제 눈에는 다 위반 건축물이에요.
어, 진짜요? 그렇게 많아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오, 엄청 화려해요.
물론 양성화돼 있는 상태일 수도 있는데, 일단 불법 건축물 되어 있는 게, 그러니까 이거를 했던 사람들은 사실 보면은 아, 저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음.
물론 양성화된 건 티가 안 나지만
음. 근데 옛날에는 이게 등기부등본을 떼본다고 해서 그게 나와 있진 않았잖아요.
안, 안 왔어요. 네.
지금은 이제 여기 탁 찍혀 있더래요.
그걸 이제 건축물 대장, 건축물 대장에 보면은 노란 딱지가 딱 붙어 있어요.
네, 그거 좀, 어.
위반 건축물.
그렇군요. 그럼 위반 건축물에는 뭐 종류가 좀 많아요? 아니면 딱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없이 그냥 무조건.
종류가, 아, 그러니까 사실 위반은 다 위반 건축물이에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러니까 우리가 근생이라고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네네네.
네, 이게 줄임말이죠. 근린생활.
네네네네.
근린생활 시설인데 줄여서 근생. 이거를 정확, 아, 정확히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해 쉽게 말하면 상가거든요. 상가.
음.
상가가 지금 우리 사무실도 상가잖아요. 근생.
네, 그쵸, 그쵸.
이거를 이제 빌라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일 층이 상가로 돼 있고, 빌라에도, 음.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예를 들어서 용적률이 좀 남는데, 어, 다세대 주택은 사 계층으로 지을 수가 있어요. 어, 다세대 주택은 이제 물론 구마다 약간 다른데 어떤 구는 오 계층까지 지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오.
근데 용적률이 남았는데 이제는 주택으로 쓸 수가 없어요.
음.
더 지을 수가 없어요.
음. 음.
그 나머지 층을 이제 근생으로 뽑는 거예요. 외관에서 봤을 때는 빌라랑 똑같아요.
음.
근데 용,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인 거죠.
오.
그러니까 그 외부에서는 똑같으니까 그거를 주거용으로 바꿔 시설을 만든 거예요.
음.
싱크대도 놓고 화장실도 뭐 만들어서 주거, 이게 불법 용도 변경인 거죠.
음.
이런 경우도 있고, 불법 증축.
아.
이제 우리 이제 다가구 옥탑방 대표적인 거죠.
음. 네.
그것도
원래 서비스 면적이라고 안 하나요, 그런 거?
아니죠. 그것도 이제, 예, 예, 그, 그거는 그냥 다가구, 다가구, 다가구.
분양을 할 때. 아, 다 갖고. 음.
헷갈리시죠? 다, 다세대 다가구, 이제.
헷갈리네요, 이제.
다가구 옥탑방 같은 경우는 사실 불법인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방 쪼개기, 이제 택지 개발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규제가 되어 있어요.
음,
다가구로 해도 무조건 뭐 몇 세대, 아, 그러니까 무조건 정해져 있는 대로가 짓는 게 아니고 그 법에 의해서 그 지역은 뭐 몇 호, 몇 호, 몇 호만 지을 수가 있는데 이 수익이 별로 안 남는다 보니까 안에서 쪼갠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럼 원래 한 층에 만약에 세 개만 들어가야 되는데, 네 개씩 만들고, 뭐, 다섯 개 만들고, 아, 네네.
그런데 이제 막 그렇게 해서 그것도 다 불법 건축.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고시원 같은 경우, 고시원 내부, 그러니까 실마다 그 취사 시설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불법을 하는 데 있잖아요. 불편하니까 사람들.
아, 그래요?
그래서 취사 시설을 두는 거예요. 이거 다, 이런 게 다 위반 건축물, 그러니까 불법 건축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음, 음. 그러면 지금 가장 보편적인 거는 제가 흔하게 들었을 때는 베란다?
그렇죠. 지금 말씀 안 드린 거, 친구분이 문의해 주신 거, 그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흔히 이제 볼 수 있는 게 바로 베란다 확장.
확장? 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런 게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베란다 확장. 네네네.
제 기억에는.
우리가 이제 그런 종류가 있는데, 우리 베란다하고 발코니를 좀 구별을 해야 돼요. 과거에는 다 베란다라고 얘기했죠. 다 베란다.
그렇죠. 다 베란다.
아파트.
다 베란다.
저도 네, 아파트 살 때 다 베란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많이 좀 아시는 분들은 많은, 많아서 이제 분양받게 되면은 거기에 발코니 확장비 얼마 이게 적혀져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네.
그게 이제 실제로 아파트 위아래 이제 건물에 추가로 튀어나와 있는 것들, 이런 게 발코니예요.
음,
이런 거는 이제 우리 이제 중간에 샤시가 있잖아요.
네.
그걸 터도 이게 불법이 아니에요. 합법이에요. 그거는 그게 합법인데 이제 우리가 일반 아파트는 별로 없지만은 거의 없죠.
음,
이제 다, 그러니까 다 세대 빌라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제 일조권 사선제한이라고 해서 어, 어느 건물이 일정 일정한 어떤 이렇게 일조권을 받아요.
음, 네.
햇빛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 그 남쪽에 있는 건물이 꺾여야 돼요.
음,
그래야지 이제 햇빛이 뭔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보통 빌라는 북쪽 쪽 방향으로 이 계단식으로 이렇게 꺾여 있어요.
위쪽을 이렇게 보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원래는 사선이니까는 사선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집을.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있는데 이거를 준공이 떨어지고 나서 이거를 아까우니까 씌운 거야, 건축주가.
음, 그렇죠. 아, 이렇게, 이렇게 지붕을 씌워 베란다처럼.
네. 네. 그럼 조금 더 받거든요.
음,
조금 더 받아요.
공간이 넓으면 너 넓게 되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튀어나가니까.
음, 그렇죠.
근데 뒷집은 이제 일조권을 못 받는 거죠.
음,
이게 이제 베란다 확장. 우리가 흔히, 흔히 얘기하는 이제 베란다 확장, 위법 건축물.
음, 네네네네. 음.
흔히 만나고 흔히 경험, 경험 이런 걸 따라서.
그 아파트에서 하는 그러면 확장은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발코니 확장은
그냥, 음,
베란다는 이제 위층과 아래층의 면적 차이로 생기는 공간들, 이제 사선 바지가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들잖아요. 그 부분에 이제 면적 차이가 이제 요거 베란다가요.
네. 음, 음.
이 베란다 확장은 불법입니다.
그러면 이건 전문가가 보면 알겠지만 그냥 저같이 일반 사람들이 이게 불법 확장인지 아닌지 이거 알 수가 없는데 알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사장님?
어, 말씀하셨잖아요. 그 건축물 대장을 띄면요, 노란 딱지가 붙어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뭐 때문에 붙은 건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이게 배란, 아, 그래요?
있죠. 있죠.
어,
그 첫 페이지에는, 첫 페이지 건축물 대장 첫 페이지를 보게 되면 거기에 위반 건축물, 위반 건축물이라고 노란 딱지가 딱 붙어 있고요.
음,
어느 부분, 얼마큼 언제 했는지는 이 페이지 아래쪽에 보면은 그 영상이 아마 올라갈 거예요.
네네.
거기에 내용이 다 적혀져 있어요.
아, 이게 어떤 것 때문에 위법이다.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반드시 계약할 때는 그때 저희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등기부등본 뭐 건축물 대장 껴보라는 얘기가 또 이런 문제 때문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죠. 위반 사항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일조권 사선 제한인지 모르고 하는 경우도 분명 계약서에 있을 거예요.
네. 네.
왜냐면은 얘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건축물 대장에 이게 처음부터 찍혀있진 않았거든요.
아, 아, 아.
제가 기억을 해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력이 좀 되잖아요.
음. 네, 그쵸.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물이 나와요.
네.
그러면 이게 보편적으로 건, 이제 건축법에 의하면은 이것까지 말씀드리면 좀 들어지는데 이게 사실은 구 미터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걸릴 수가 있어요.
아, 빨리 말해줘. 이왕 하는 거.
사선 제한은 이제 이건 이제 건축법인데 이제 구 미터가 왜 구 미터를 말씀드리냐면 보통 사 층부터가 사선 제한에 이제 걸립니다.
아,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사 층 이상 되는 매물이 나오면은 항상 확인을 해요. 이게 불법 건축물이 있는지 없는지.
어, 음,
왜냐면 저희 중개거래도 되게 힘들어요. 불법 건축물 있으면 대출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매매도 잘 안 돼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런데 무조건 이게 등재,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 표시가 없다고 해서 저희 믿진 않아요. 저는. 우선 답사를 가잖아요.
음,
저희는 이제 사진을 찍고 실내 사진을 찍고 한번 눈으로 봐야 되니까.
음, 음.
그런데 밖에서 봤어. 근데 콘크리트가 아니고 샌드위치 판넬을 씌워져 있다.
어, 바깥쪽에.
경량철 하여튼 구조랑 다른 걸로 씌워져 있다. 불법 건축물. 근데 이게 북쪽이냐 남쪽이냐 달라요.
아,
남쪽 대부분 북쪽이에요. 말씀드렸다시피 북쪽으로 봤을 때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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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으로 깎으니까.
저 집인데 샌드위치 판넬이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했는데 씌웠어.
음, 음.
불법 건축물이에요. 이게 사는 사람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 집주인인데 모르는 경우 있어 진짜.
아, 그러니까 그 사람도 모르고 산 거잖아.
아니요. 옛날에 자기가 분양받을 때 얘기를 했겠죠. 이게 위반 건축물, 이제, 그러니까 그쪽에서 이렇게 위반 건축물이라고 하면 어감이 좀 안 좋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
이게 확장이 있다는 표현을 써요.
음, 학, 음,
분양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게 위반 건축물이거든요.
음,
근데 모르고 그냥 사시고 살다가 이제 매도를 하려고 내놨는데 제가 보고 어? 그 실내에 가서도 봐요. 어, 근데 천장을 보니까 샌드위치판 내리고 저 두들겨도 봐요.
어, 음, 아, 그쵸.
근데 소, 콘크리트하고 느낌적으로 판넬하고 콘크리트하고 다르죠.
소리가 다르죠. 네.
어, 그럼 여기 위반 건축물이 있네요. 그러면 아셨어요?
아,
몰랐는데요. 그러면은 그거 이제 매매하면은 공개를 해야 돼요.
음,
그거를 얘기 안 하고 매매를 시켰는, 시켰다가 나중에 걸렸다. 온탕 우리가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중개사가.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 아니, 건축물 대장상 표시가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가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걸 알고 사냐 모르고 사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적발이 되는 건 어떻게 적발이 되는 거야?
그렇죠.
이건 안 써 있잖아.
<laughs> 뭐 처음부터 그렇게 짓는다고 해서 다음날 뭐 갑자기 적발되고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죠, 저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대부분, 아, 대부분이 아니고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공사진이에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매년 항공사진 촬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위에서 봐가지고 예전에는 없던 부분이 하나 생겼어요, 옆에.
네.
그러면 이제 적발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사실 이거보다 가장 이제 항공사진보다 제가 봤을 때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가장 많이 걸리는 건 사실 민원이라고 봐요, 민원. 옆집, 옆집에서 찔른 거예요.
아, 우리 집, 우리 집 햇볕이 안 들어요.
네, 찔른 거예요. 그럼 봄사람 시끄럽잖아요. 찔른 거예요, 그냥. 그러면 걸려요.
아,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걸 만들 때는, 아니, 만들면 안 되죠.
그렇죠. 만들면 안 되네.
<laughs> 이게 주인집하고 사이가 좋아야 돼요.
괜히. 음, 저 이웃이니까.
네네.
근데 문제는, 좋아, 걸렸어. 뭐 한 번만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차피?
음, 이게 과거에는 이게 사실 그러니까 건, 건축법상에서는 일 년에 이 회까지 부과가 돼요.
어, 일 년에 두 번이나.
네. 그러니까 한도가. 근데 오 회를, 오 회만, 보통 오 회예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 오 회, 오 년 동안만 내면은 과태료는 나오진 않아요.
음, 오 년 동안. 음,
그래서 위반 건축물이 없어지는 건 아닌데 과태료는 거기서 끝났어요.
음, 음, 음,
과거에는. 그래서 아 그냥 이거를 왜 확장을 막 했느냐, 과거에는 다섯 번만 내면 되기 때문에 이걸로 벌어들이는 돈이 과태료 내는 것보다 크니까 수익이 더 크니까 지웠어요.
음. 이것보다 더 크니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작년, 작년 십구 년도죠. 십구 년 사월 이후부터 이제 과태료가 적발되는 거는
음.
철거 아니면은 양성화, 합법으로 돌아가지 않을, 돌아가기 전까지 평생 냅니다. 평생 내게 돼 있어요.
그럼 그 기준이 걸린 기준이에요? 건축 기준이에요?
걸린, 걸린 기준도 아니고요. 십구 년 사월에 과태료가 고지됐느냐, 그러니까 돈 내라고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 그 기준이에요.
그럼 기존에 이미 두 번, 다섯 번 되신 분들은 해당이 안 되고?
그건 계속, 계속 다섯 번 내면 끝나는 거고, 근데 애매한 분들이 있거든요.
음,
걸리긴 걸렸는데 십구 년도에 걸렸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한 예를 들어서 이월 달이나 일월 달에 걸렸어요.
음.
근데 과태료가 안 나왔어요.
시행착오.
아직 사월 거까지.
<laughs>
그러면은 사월 넘으면 내는 거예요.
어.
제가 이제 구청에서 실제로 전화를 해봤어요. 그 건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걸린 날이냐 아니면은 뭐 그 건축 날이냐 했더니 과태료 고지한 날 기준으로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음. 아, 그 이천십팔 년도에 과태료를 고지받으신 분들은 관계가 없고, 어, 이천십구 년도.
아유, 그러면 이제 그분들은 땡큐였죠. 어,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
아, 진짜 억울하시겠다.
그러니까 그때, 그때 이후로는 신축빌라 요즘에 짓는 분들이 안 쉬워요.
음,
왜냐면 이거를 사는 사람들은 잘못, 진짜 재수 없으면은, 물론 양성화, 중간에 양성화 과정이 있지만은, 언제까지 낼지는 사실 보장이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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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요즘 같이.
어, 지인한테 지금 제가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하면 안 된다고. <laughs> 근데 문제가, 아니, 근데 일단 띄어서 나왔으면은 최근 아니겠어요?
언제 걸렸는지 이제 뭐 확인해 봐야 돼요.
위법 건축물이라고 써있으면?
아니, 지금 이천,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응.
오래 걸렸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어쨌든 그래도 계속 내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뒷페이지 보면은 언제 걸렸는지 좀 나와 있고, 근데 애매하다, 날짜가.
음.
구청에다 전화해봐야 돼요. 이거 언제 내기 시작했냐고.
<laughs> 언제까지 내야 되지?
예.
그 이거는 뭐 지역마다 달라지는 건 아니죠.
어떤 거?
그냥
사실, 아, 그, 나, 내는 거요?
네네네.
내는 거는 법은 그런데 지자체마다 달라요. 네.
음, 그것도 잘 어떻게 잘 구술해서 협의를 해보시면 <laughs>
네네네. 아, 저, 아, 그, 뭐, 사월 달이요?
네, 아니에요.
아, 그거는 아니에요. 사월 달. 그건 아니고, 예, 예, 예.
다 동일하게 나가는 거고.
그, 일 년에 이 회, 뭐, 요거는 이제 약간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여러 불법 건축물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으시더라도 좀 그거는 자제하시는 게 좀 서로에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일단은 이거는 그럼 금액이 좀 또 궁금해요. 금액을 계산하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있어요. 있는데, 이게 복잡해요. 이게 지금 사실, 물론 면적 곱하기 뭐, 어, 신축 가격, 기, 뭐, 가격 기준에 뭐, 부조지수, 뭐, 용도지수, 위치지수, 뭐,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저 뭐야, 공시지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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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이런 거 지수를 다 일일이 곱해가지고 나오는 금액이기 때문에,
네. 지금 보니까 십 년 되신 우리 부장님도 보고 뭐 보고 있구나.
왜냐면은, 예, 왜냐면 이거를 저희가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아,
이거를 계산해서 실익이 없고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음, 음,
갑자기 나오면 그거 돈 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미리 계산하겠다는 거는 저 집을 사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분들이 해줘야죠.
그럼 그러면 공인중개사분들도 만약에 어, 나 저거 불법 건축물 사줄 거야 계산해줘 그러면은 음, 음.
아니, 할 수는 있어요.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제 불법 건축물의 그 어떤 구조로 했는지도 여기에 지수에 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게요. 잠깐 궁금한 게. 나는 이게 불법 건축물인지 모르고 샀어요.
네.
근데 그 중간에 분명 공인중개사분이 계셨어.
네.
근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불법 건축물이래. 그럼 누구의 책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 공인중개사랑 했으면 이건 중개사고죠. 중개사고.
아, 진짜요?
중개사고.
<laughs> 그러면은 무조건 저는 이제 공인중개사를 끼고 하시는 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위반 건축물이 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 반드시 써야 돼요. 계약서상에. 이건 위반 건축물이 있는 거다.
아, 있는 거다.
어, 그리고 확인, 확인 설명서 거기에도 이제 써줘야지.
알고 인지하고.
나중에 딴 얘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이게 거래를 안 하, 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인지시켜드리고 계약서상에서도 문구를 확실하게 남기면 문제는 없어요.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직거래일 경우, 물론 매매가 직거래는 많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좀 불안해하니까. 근데 만일 직거래일 경우에는 어, 그렇죠.
음. 그렇죠. 그건 누구 책임이었어요? 공인 책임이죠.
소송을 해야죠.
뭐.
소송을 해야죠.
음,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그 어쨌든 공인중개사분들이 어, 일부 사람들은 할 일이 별로 없다. 이분들은 뭐 하시냐, 왜 수수료 받냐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 실제로 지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한숨 쉬지 마시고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많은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는 공인중개사분들한테 이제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급하게 불렀는데 자료도 이렇게 정리도 해주시고 또 설명도 잘 해주시고.
음. 근데 이번에 또, 또 하나 있잖아요.
뭐.
이번에 지금 발의안에 들어갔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래요?
어, 그게 이제 양성화 과정이라고 우리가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합법화, 불법을 합법화하는 양성화 과정이 사람들이 이제 물어봐요.
음. 아, 음.
음, 그러면 나 과태료만 내면 양성화 되는 거 아니냐? 아, 그것도 아니고요.
음.
그럼 내가 신청하면 되냐? 아, 그것도 아니에요. 이게 쉽게 말해서 우리 뭐 대국민 뭐 특별 사면 같은 거 뭐 있잖아요. 뭐 음주운전 뭐 사면 이런 식으로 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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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복절 특사.
그런 걸로 한 오 년에 한 번 정도꼴로 이런 거를 양성화를 해줘요.
<laughs> 음.
옛날에 박근혜 정부 때 한 번 해주고 여태까지 안 했기 때문에 요번에 국회에서 발의를 했어요.
음. 어, 뭐라고요?
양성화 과정을 하자.
아, 올해?
네, 올해. 올해는 아직 통과되지는 않았어요.
음. 아, 네네네.
통과되지는 않았는데 과거에 그때 저도 부동산 일할 때 양성화 과정을 할 때 이렇게 임대인분들이 되게 모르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놓친 경우.
음. 그렇죠.
요번에는 만약 이걸 한다고 하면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음.
양성화를 다 해주는 건 아니고요. 다가구일 때는 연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는 되는데 백오, 아, 백육십오 이하는 또 아니에요.
음.
어, 헷갈리네요.
그러니까 삼백삼십 이하부터 백육십오 이상까지만 연면적이 이럴 때는 이제 요거는 이제 어, 양성화가 들어가지만 더 작은 거는 안 된다고 나와 있고요.
음, 음, 아,
음, 요게 유월 삼십일 날 어, 발의를 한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이거는 어, 만약 된다고 하면은 공표 후 육 개월부터 약 일 년 동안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럼 그때 잘 시기를 찾아서 접수를 하시면 이제 돈만 내줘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 자료를 또 하나 보여드릴 텐데, 만약 그러면 이게 양성화가 됐을 때 건축물 대장은 어떻게 바뀌느냐?
찍?
<laughs> 노란 딱지는 없어지고 이제 거기에 이제 용도의 철, 철근 콘크리트 면적 얼마 이렇게 나온 것 중에 거기 철근, 경량 철골 구조라고 있어요.
<laughs> 노란 딱지가 찍? 네. 네네네네.
샌드위치 판넬은 거기 추가로 또 경량 철골 구조 몇 제곱미터 추가가 또 생기고, 이 페이지에 어떤 어떤 사유에서 예전에 걸렸던데 이번에 양성화를 했다라고 또 나옵니다.
아, 몇 제곱미터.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밖에서 봤는데 분명히 확장이에요. 근데 건축물 대장을 띄워봤을 때 양성화가 돼 있다.
음,
아, 그러면 합법화가 된 거예요.
음, 그렇군요.
네.
그럼 일단은 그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제는 신경 안 써도 되는 건축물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아, 여러분 이게 어, 저만 궁금할 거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정상입니다.
이제 저희 지인도 많이 궁금해할 거고 꼭 이 동영상을 <laughs> 보여줄 예정이에요. <laughs> 여러분 이제 거래하실 때도 이런 건축물들 잘 확인하시고 가급적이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인중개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불법 건축물을 구매하시는 일이 없도록 어, 좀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더 궁금하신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